녹음본 돌격합시다.
레이저.
바스트 출동.
우금은 돌격?
와, 와 진짜 개노 녹음본.
녹음본?
녹음본 돌진 호그.
억제기 온.
와우.
음. 겐트 할까? 아니면 솜브라 트레? 음, 나쁘지 않은데.
편한 거 갔어요. 편한 거. 맨딜 해도 되고.
음, 음, 맨디 해야겠다.
어. 오케이 돼지 가자.
누군가는 할 일을 해야지.
난 모르겠다. 가자 가자.
뭐 돼지하자고?
<laughs> 너 돼지 올린 거 아니야?
루시우만 있으면 돌격이야.
<laughs>
<laughs> 맞지?
<laughs>
루시만 있으면 돌격이지.
와.
아, 아무튼 돌격이.
그러면 아마
아니면 오리사 하든지.
오리사?
응.
많고 많은
윈스턴이나 오리사 뭐 너 땡기는 거 해.
어. 뭐 아무거나
말끔하다.
윈스턴 나올 듯?
해도 되지 않나?
아마 아마도?
띠피티피티피티피티피 띠피티피티.
피피.
비비비비비비비비비비.
오케이.
정면 정면 오른쪽 갈게요.
네, 정면 오른쪽.
바로 없겠지?
에이. 어?
피.
응?
왜 파라가 있어?
아나 힐 밴? 위도 있어요, 위도.
아, 아.
아 오케이.
워울리 위도 있네.
힐러 다 힐 밴 저기.
어 뭐야?
어?
어, 뭔, 뭔 일이 있었던 거야? <laughs> 홀리.
금방.
루슈의 간성의 법칙을 알고 있.
겐지 잔다, 겐지 잔다.
야 우리 히 탱커 힐 좀.
오케이, 저 피 없어요?
제가 뭐, 아이고.
오케이 가비.
탱커 힐한데 거기.
오케이.
아나 수면 뺐고.
오케이, 굿.
어우, 이걸 여기서 유도를 하네.
아, 아 뭐 하세요?
이번엔 두 눈 똑바로
<laughs>
<laughs> 아유.
떠야.
아니 왜 나한테 아리가리를.
<laughs> 심리전 좀 연습 좀 했어요.
<laughs>
<laughs>
<laughs> 심리전 연습.
내부에 적이 있다.
저기 자리야.
어, 자리야 흰방으로. 다 흰방으로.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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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겐지 여기로 와.
재민전 미쳤다.
겐지 생겨니 빠졌다.
겐진 여기 있고.
위도우 저 오른쪽에 있다.
오른쪽?
저 힐 밴.
오우야. 어우야.
어, 저 자요?
위도카.
아이고 힐 안 된다.
아, 저 죽어. 아유.
살짝 천천히 해볼까요?
네.
아, 이거.
아, 이거 하필 수면에 맞아버렸네.
아우.
겐지 힐 밴이긴 한데.
다시 가봅시다.
까비.
운이 좋았군.
가비.
아, 이거 다시 가죠, 그럼.
아 괜찮아 괜찮아. 위도 억간 했는데 아쉽네.
아, 이거 수면 맞아버려가지고.
아 괜찮아. 아쉽다 아쉽다. 민이 하다 윈스턴 해야 됐나? 윈스턴 맛있긴 하겠다.
오케이.
위도우 안 보임. 아
뭐,
위도 저기
오른쪽에 있다.
저기 큰 집 안에 있어.
정면. 오케이.
확인 확인.
핑 한 번씩 찍어주면 돼.
저희 또 다리 건너서 많아요. 오케이.
이거 못하는데?
음, 탱피가 점점
와 힐 안 된다.
오케이, 오케이.
하나 컷.
오케이, 나이스. 근데 나 피 없다. 오, 감사.
겐지 개피.
어.
오른쪽 위도 계속 있음.
오케이. 너 여기 큰 집 안에 계속 있대요.
어.
떨어진다.
<laughs> 자살하셨어.
나이스. 저기 용검 올 듯 이제.
뭐 어쩔 수 없.
뽕뽕 오겠다 이제.
겐지 일 배.
아, 쏘지마!
<laughs> 어,
튕겨내기 빠짐.
상대 미월액.
뭐래.
안 가주면 될 듯 그냥.
좀 뒤에 있을게요.
응, 안 가져도 돼, 안 가져도 돼.
오케이.
우리 비트 있어, 비트 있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컷.
어, 나이스!
오케이, 킹 킬러 없어요, 상대.
어.
힐 안 된다!
오, 아이고. <laughs>
아,
아이고.
킬러 없긴 한데. 오케이.
아, 탱커 너.
오케이, good.
어우 야, 위도 안 가줘.
천천히 해보자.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안 나가면 돼, 그냥.
안 가줄 거야.
상대 오렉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아, 나 윈스턴으로 바꿔서 갈게.
어, 빨리 와.
온다, 저기. 재웠다. 아, 야, 깨웠는데!
안 돼! <laughs> 이걸 살려주네.
아, 어차피 튕겨내기였는데.
<laughs> 뭐 어쩔 수 없어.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어, 나한테 일 인궁?
비트, 비트.
아, 일 인궁? 오케이.
다리야.
자리야, 자리야. 오케이, 자리 컷. 오케이.
오, 저거 안 죽어? 잠깐만! 짭인데?
어?
키리코, 키리코. 오케이, 나이스. 어, 어, 뭐야.
<laughs> 왼쪽 위도.
<laughs> 위도 어디? 아, 오케이. <laughs>
뭔 일이야, 이거.
끝.
아, 원점. 오케이.
진짜 피일이었는데, 저거. <laughs> 아니, 나 평타 자클까지 때려서 죽을 줄 알았네.
에에에에.
아니, 진짜 피 한 일 남았을걸, 저 형?
<laughs>
아니, 안 죽어가지고 개 놀랐네, 진짜.
이거 윈스턴 할 거야, 여기?
아, 뭐, 딴 거,
생각해, 아니, 해도 돼. 어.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오리사 한번 해도 되고.
그러면 저 바티 할게요.
오케이.
힐이 좀 안 됐어.
오케이. 고고.
어, 자리야 사운드.
어우, 안 맞아.
잘해봐.
아, 까비. 튕겨낸 게 없어?
해서리 반피.
겐지.
어, 피 없어. 오케이, 좋아.
불사 뺐다.
오케이. 오, 오, 호큰 개잘다.
아, 뭐야, 이거.
오케이. 나 피, 피 좀 차고 갈게.
힐이 안 돼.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이거 좀, 아, 앞으로 못 가겠다.
아.
자리야.
자리 하나 없고.
살짝 뒤로. 겐지 튕겨내기 빠짐.
튕겨내기 하나 없고.
겐지 튕겨니 빠져.
오. 오케이, 나이스. 방울 없어.
이제 옵니다 이제.
어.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들었다.
괜찮아.
겐지 튕겨니 빠지고.
아, 뭐야, 아, 씨.
나이스.
아, 딸핀지 모르고 벌써 눌렀는데.
정면궁.
우리 공 많이 투자했어 이겨야 돼.
시간, 시간 비벼볼게. 어.
아이고.
나 올 때까지 버티면 돼.
예, 공 뺐어.
어, 공 많이 뺐다.
맥크도 뺐어.
어헐.
아, 까비.
상대 윈도우 있어?
와, 계속 이거. 궁 쓸까? 말까?
어, 아니, 아니, 쓰지 마, 쓰지 마.
아, 말아, 말아, 말아. 오케이, 말아.
어, 어. 야, 여기서 공 쓴다는 판단은 너무 자살이야?
오케이 오케이.
어.
많이 먹었다.
오케이. 오래 땅.
야, 야, 루트 쟤 왜 이렇게 빨개?
여기 용검, 용검 자탄 있어.
기다려, 기다려, 너무 빨리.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그러면 한번 빼고 가야겠다.
방벽 없는 거 없을걸 쟤네?
자야 방벽 하나 없고.
어우, 쟤 왜 이렇게 아파?
오케이, 이제 진입공 쓸게요.
어.
키리코 오른쪽.
미니공으로 한번 빼보자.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어, I am 너무, 너무 딸피.
딸핀데 겐지? 겐지 스치면 죽는데?
아, 자리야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안 죽나?
겐지 쓰면 준대. 아, 지금 피쳐.
이제 안 죽걸?
겐지?
이제 안 죽는다. 피 채웠다 이제.
아, 이제 안 죽어. 겐지 반.
겐지 반피, 겐지 컷.
상대 리퍼 나왔어요.
나이스.
어.
나이스.
리퍼냐? 리퍼다.
어, 리퍼.
여기 자탄 용검.
용검 없음. 상대 용검.
아, 용검 썼지 참.
음.
자탄 있어요 여기.
오케이.
하나 없고.
이거 내가 그 불사랑 좀 빼볼게, 뭐.
와, 피 겁나 빨리 나네 진짜.
아, 방벽 뭐야.
아, 못 뺐네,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할 만큼만 하고 어쩔 수 없어, 이거. 어, 이걸, 아, 이거.
리퍼, 리퍼, 리퍼.
오케이, 하나 컷, 하나 컷.
나이스.
아, 나 죽는다.
리퍼, 리퍼, 리퍼. 아이고.
아.
리퍼 일, 리퍼 컷.
오케이. 이거 위도 조심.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오케이.
잘해봐, 잘해봐, 잘해봐.
오케이, 나이스. 자리야만. 오케이, 굿.
나이스.
아, 나이스.
어허.
컷.
오, 아픈데.
좋았다잉.
나이스 나이스.
열.
아, 나잖아. 미친 솜브라, 솜브라 나올까봐 무서웠다.
어, 전설 스킨이다.
<laughs> 야, 들지는 않았다.
<laughs> 어, 오케이.
<laughs> 이거 너무 비티에스다.
야, 좋았다.
<laughs> 오케이.
야.
어, 저 이후로 살았나? 죽었나? 모르겠다.